네, 안녕하세요. 라이브 카운팅입니다. 팔월 이십팔일 비트코인 차트 분석 시작할게요. 자, 일단은 큰 폭락이 나올 것 같은데 어, 단순하게 예상을 하는 게 아니라, 허공에다 예상하는 게 아니라 기존의 카운팅들을 근거로서 왜 그렇게 보는지를 설명을 드려볼 거니까 어, 제 영상으로 인해서 피해도 있으시면 안 되고 어, 어떻게 대응을 하면 피해가 없을지, 어떻게 대응을 하면 수익을 극대화할지 어, 직접 판단하실 수 있도록 제가 좀 카운팅을 자세하게 근거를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먼저 일단 지금 당장의 단기 무빙도 되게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떨어질 수도 있고요. 아니면 특정 구간에서 되돌렸다가 한 파동 올리고 떨어질 수도 있는데 이거에 대한 근거도 이 카운팅을 소개해드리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그 전에 복기를 해볼게요. 왜냐면 저는 계속 하락을 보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지난 영상이, 최근 영상이, 어, 바로 직전 영상이 여기였어요. 여기서 업로드 했을 때 아무리 카운팅을 해도, 어, 카운팅을 아무리 해도 얘가 하락하는 카운팅밖에 안 된다, 이렇게 분석을 했었었죠. 그러니까 계속 저는 비가 내릴 거라고 보고 있어서 일기예보를 이렇게 했는데, 중요한 게 이 상승하는 구간을 카운팅을 해보니 얘는 다시 올라갈 것 같은 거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때 분석했을 때는 얘가 올라가는 파동이 나올지라도 제가 텔레그램에서 공유해드렸던 이 박스에서는 파동이 멈출 거라고 봤습니다. 상승 파동이. 자, 얘는 작은 뒷파동으로 봤던 거죠. 그래서 이 파동 하락이 나올 거라고 보고 숏을 진입을 했어요. 자, 숏이 잘 나오다가 얘가 이 구간에서 제가 이제 카운팅을 밀렸던 카운팅, 여기서부터 올라갔던 카운팅을 해보니까 얘가 올라갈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날씨가 변할 것 같은 거죠. 근데 저는 비가 내릴 거라고 했는데 얘가 올라가 버리면 또 피해자가 생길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야, 이거는 공유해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라방에서도 공유해드렸고, 제가 미리 파동이 진행하기 전에 어, 일일삼을 넘기는 카운팅이 가능하다라고 했던 게 여섯 시 반입니다. 이때예요. 이때. 이때 제가 해드렸고, 지금 막 카운팅 했으니까 좀 더 점검해 볼게요. 흔들리지 말자라고 얘기하고, 어, 불과 이때, 이때 여덟 시 정도에 제가 아무리 봐도 이제 올라갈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상승 파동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 이 점은 좀 많이 복잡하니까 라이브에서 설명드릴게요 라고 해서 여기 카운팅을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했어요. 그러니까 즉 얘가 올라가고 나서 아니면 근처까지 거의 다 와서 아, 얘 고점 뚫을 수도, 여기 뚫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상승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분석은 의미 없잖아요. 미리 해드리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 미리 해드렸던 이유가 여기 카운팅을 근거로입니다. 여기 한번 잠깐 설명드리면 좀 많이 복잡한데, 자, 조정 파동으로 먼저 상승을 해요. 에이비씨가 하나가 나온 거죠. 그리고 나서 에이비씨가 연달아 네 개가 나왔습니다. 자, 얘를 하나로 묶어줘야 됩니다. 얘가 하나의 등급이라는 거 알고 있는데 이 대각선으로 기울어진 이 에이비씨의 연속이 어떤 파동일까 조합을 해보면 얘는 삼각형이 되더라.
자, 그럼 얘는 앞에 있는 에이비씨와 같이 한 등급으로 묶일 수 있는 파동인 것 같아요. 그죠? 자, 묶어주겠습니다. 더블유엑스와이로 에이비씨, W, X, triangle Y죠. 자, 이렇게 하나 묶고 나면 이렇게 한 등급인 건 알겠어. 근데 또 하나의 등급이 에이비씨라는 조정 파동으로 나왔어요. 자, 복합 조정이라는 거는 원래는 X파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조정을 의미합니다. 근데 내려가지 않고 터미널 임펄스를 뽑아주면서 에이비씨를 만들었다라는 거는 얘가 추세의 시작이다. 그러니까 얘가 추세의 시작이었다. 자, 조정 파동으로 추세를 넘는 파동은 없죠. 그러니까 등급을 한 등급인 건 알겠고 더블유엑스와이 한 등급인 건 알겠는데 얘네 두 개를 묶어줘서 결합해야지만 한 등급이 만들어지면서 얘는 X인지 추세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복합 조정과 에이비씨라는 파동은 결합될 수가 없습니다. 에이비씨로도 안 되고 더블유엑스와이로도 안 돼요. 그러니까 얘는 아, 큰 등급의 내부 파동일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저희가 계속 얘기하는 삼각형 모멘텀입니다. 이게 조정파동, 복합조정의 추세를 넘기는 조정파동이 나온다면 이거는 추세의 연속이다. 자, 더블유엑스와이 삼각형의 추세 A, 떨어진 것 조정 B, 에이비씨라는 조정파동이 고점을 넘겼어요. 복합조정에. 자, 삼각형의 추세 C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D가 떨어졌다. 여기까지 떨어진 거거든요. 그리고 나서 추가적인 상승을 예상할 수 있는데 이때 연장이 한 번 더 잡힙니다. 자, 여기를 일 분봉으로 확대해서 보면 에이비씨가 연달아 나오다가 삼각형이 중간에 껴 있어요. 자, 이렇게 한 등급인 건 알겠는데 얘를 조합을 어떻게 할까? 이 방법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에이비씨 A 떨어진 거 B, 에이비씨 C 떨어진 거 D, 삼각형 이파동. 여기까지가 A, A, B, C, D, E라면 얘는 삼각형이고 뒤에 있는 에이비씨라는 하나의 등급과 만나니까 얘는 결합할 수가 있죠. 삼각형과 에이비씨는 더블유엑스와이라는 걸로 결합이 되죠. 자, 그러면 얘를 더블유엑스와이로 카운팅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카운팅을 하고 보면, 자, 이렇게 끝나진 않겠죠. 이 파동이 고점을 넘기는 파동이 어떻게 등장하는지를 봐야 되는데 터미널 임펄스가 잡혔다면 에이비씨로 진행하고 마무리할 수 있을 텐데 중요한 게 여기서 복합조정이 또 잡힙니다. 자, 에이비씨라는 파동이 하나가 올라가 주는데 그 직전에 터미널 임펄스를 C 파동으로 사용하는 선행 파동이 A 파동이 되니까 얘는 다시 한번 에이비씨가 이렇게 잡히는 거죠. 그리고 나서 에이비씨로 올랐다라는 거는, 자, 그러면 하나의 등급과 뒤에 있는 후행 파동이 같은 등급이 되어서 에이비씨 더블유, X, 에이비씨 Y라는 파동이 만들어지면 얘는 다시 한번 복합 조정이 선행 파동의 복합 조정을 넘기는 파동이 등장을 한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역시나 삼각형의 이파 연장으로 가져가면서 다시 한번 이 파동의 삼각형이 출현을 하겠다. 자, 그거는 더블유엑스와이 A 떨어진 거 B, 더블유엑스와이가 추세 C죠. 어, A의 고점을 넘겼으니까. 그러면 얘가 하락을 하더라도 A 고점을 만나야 되겠네. 일단 삼각형의 조건이니까. 자, 이렇게 만나는 것까지는 오케이. 자, 그리고 나서 분석을 해보니까, 카운팅을 해보니까 이 그림밖에 안 나오는 거죠. 야, 그러면 얘는 이때 아, 올라가겠구나, 얘 넘기겠구나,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인다 라고 해서 롱으로 스위칭을 하고, 어, 텔레그램이나 라방에서는 공격적으로 얘 무조건 올라가요 라는 말씀은 못 드리죠. 무조건은 뺄 수밖에 없고, 개인적으로, 저는 항상 개인적으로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개인적으로라고 얘기를 하면 저는 포지션을 진입했다라는 겁니다. 자, 어쨌든 개인적으로는 상승을 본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라방하면서 고점을 넘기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지금부터가 중요하겠죠. 자, 그러면 이 파동이 여기 삼각형으로 나왔기 때문에 마감으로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시나리오인데요. 여기까지가 삼각형이라면 후행 파동을 봐야 되는데, 후행 파동은 지금 리딩으로 출발을 하고 조정 파동들의 연속입니다. 자, 그러면 얘를 읽을 때, 얘를 읽을 때 앞에 있는 파동이 삼각형으로 끝났다. 이건 알겠어. 그러면 뒤에 파동이 나올 수 있는 것들은 삼각형의 A 파동이 가능하니까 얘가 C가 될 수 있을 거고요. 얘가 에이비씨가 가능하면 얘가 삼각형이니까 W고 Y로 끝내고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그죠? 얘가 Y가 될 수 있는지를 살펴보면 보이긴 보입니다. 어떻게 보이냐면 어, 여기까지가 한 파동입니다. terminal impulse로 한 파동. 얘는 리딩으로 쓰인 게 되고요. 이 올라갔던 구간을 확대해서 어, 좀 자세히 안 보이지만, 자, 이 구간을 보면은 여기까지가 터미널 일, 일 파동이 됩니다. terminal impulse의 일 파, 조정 파동이니까요. 자, 그리고 여기까지 올라간 파동 삼 파동으로 잡을 수 있는 게 에이비씨, 더블유, X 삼각형의 Y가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terminal impulse로 카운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 파, 이 파, 에이비씨, 더블유, X 삼각형의 에이비씨, A, B, 에이비씨, C, D 이 파동으로 여기까지가 삼 파, 사가 떨어지고 나서 오 파동이 진행을 하고 있다. 오 파동의 마감은 에이비씨로 마감을 할 거고, 당연히 에이비씨에 대한 마감 파동, C 파동은 terminal impulse가 끝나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를 A로 보고 있기 때문에 얘가 C고 D고 E로 끝났을 가능성도 있어요. 어, 이 파동 연장을 할지는 여기 카운팅을 해봐야지 알겠고요. 자, 어쨌든 끝나면 얘는 이 파동이 마감하면 일단은 하락 파동이 나올 텐데 지금 구간에서도 마감했을 가능성도 보입니다. 자, 어쨌든 내려오게 되면 얘는 리딩으로 쓰였던 terminal impulse가 A, 후행 파동 terminal impulse가 C가 되니까 얘는 에이비씨가 완성이 됩니다. 그러면 앞에 삼각형 마감했으니까 얘는 Y 조건이 되는 거예요. 자, 이때 우리가 조심해야 될 건 무조건 저점 깨는 추세 파동이다 라고 어, 이해를 할 수도 있지만, 이 terminal impulse 파동들의 오, 육 지점에서 연장이 언제든지 잡힐 수 있으니까 어, 부분익자로 어디서 가져가거나 아니면 어디서 모멘텀 변하는 걸 checking하는 거 되게 중요합니다. 일단 여기가 이 파 연장이 나올 만한 파동인지 카운팅하는 게 매우 중요하겠죠. 지금 고점을 넘기는 파동이 등장했을 때 역시나 이 파동과 이 파동이 페어링이 안 되면 또 연장하는 거거든요. 그거는 이제 모니터링 하면서 대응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또 하나의 시나리오는 뭐냐면 삼각형의 연장입니다. 자, 여기까지 올라온 파동 전체를 삼각형으로 볼 수도 있어요. 이거는 A라는 사람이 조합을 하나 B라는 사람이 조합을 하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거든요. 자, 여기까지 리딩으로 쓰였던 거는 삼각형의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얘가 A 파동이 되겠죠. 자, 더블유엑스와이가 C 파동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파동은 삼각형 에이비씨, A, B, 에이비씨, C, D, E로 올라갔다 라고 하면 얘는 이 파동이 됩니다. A 고점 만났으니까 트라이앵글 완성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한 등급으로 묶어버릴 수 있습니다. 기울기나 뭐 그런 걸로 봤을 때 충분히 가능해요.
자, 그러면 얘는 삼각형의 W고 에이비씨 Y가 나왔다면 이거에 대한 마감은 똑같이 진행하겠죠. 연장 잡히거나 더 되돌리거나. 자, 그럼 얘가 더블유엑스와이라는 조정 파동이 만들어진 걸로 해석을 한다면, 그렇게 해석을 한다면 앞에 있는 삼각형과 페어링이 안 되겠죠. 얘가 트라이앵글입니다. 그러면 더블유엑스와이 복합 조정이 나왔다라는 거는 얘는 어디서 끝날지 모르겠어요. 끝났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얘는 복합 조정이니까 보라 색깔로 하고 내려왔다가 특정 구간에 D파동이 마치면 다시 올라가면서 특정 지점까지 또 올라갈 겁니다. 이파 연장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 해석을 어떻게 할 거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공통적인 숏 구간은 발생을 할 거고, 지금 저희가 원래 텔레그램에서 공유해드렸던 일 차 박스 구간이에요. 조금 더 위에까지 있지만, 자, 일 차 박스 구간에서 머무른다면 복합 조정으로 끝내고 떨어질 가능성이 높지만 특정 구간에서는 D파동일 가능성을 의심해서 부분 익절을 하고 올라갔을 때 본절에 나왔다가 두 번째 박스가 하나가 더 있습니다. 두 번째 이 차 박스까지 올라가게 되면 삼각형의 연장 파동일 가능성이 높겠죠. 그러면 대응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수익 실현을 어느 정도 하고 본절에 나왔다가 추가적인 롱을 탈 때는 파동 페어링이 안 될 때 타면 될 것이고 터미널 파동에 되돌리면서 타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최종 이 차 박스에서 다시 한번 과감하게 숏을 진입해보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하고 대응을 하면 어, 좋을 듯 싶어서 어, 말씀을 드립니다. 너무 말을 많이 한 것 같은데, 자, 어쨌든 이런 관점을 보고 있기 때문에 뭐 대응은 크게 어렵지 않고, 결론만 말씀을 드리면 얘가 그러면 뭐 더블유에스알이 끝나면 내려와야 되는데 또 올라가면은 삼각형의 연속, 연장인데 어, 그럼 무, 무슨 의미가 있냐 이렇게 또 해석하실 수도 있는데, 어, 저희는 박스를 쳐놓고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얘가 한 파동 더 올리게 되면 연장해주는 그 박스 지점에서 숏 타겟팅을 할 거고, 가장 중요한 게 삼각형의 연장 모멘텀을 이런 식으로 찾아낸다면 충분히 대응이 가능할 것 같아요. 어, 네, 일단은 현재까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결론은 어쨌든 이 추세가 끝나면, D파동이 끝나면 이 파동의 하락이 나오면서 백팔 케이를 깨는 게 맞다, 이렇게 보고 있고, 또 내려갔을 때 어디까지 내려갈지는 내려가는 파동 보면서 박스 타겟팅을 해서 좋은 구간에서 롱을 잡는 게 일단은 매매 전략으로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시청 감사합니다.